안녕하세요 친구들, 전지영입니다. 오늘은 또봇 대도시의 영웅 또봇 Y 리뷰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Y가 드디어 출시됐어요. 오, 드디어 Y가 출시됐네요. 오. 자, 한번 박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봇 Y죠. 전에 리뷰했던 또봇 X를 리뷰했어요. 그리고 Y는 X, Z 아니 YZ만 리뷰해서 Z는 마지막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시만요. 칼 사용했을 때는 주의해주세요. 자, 자, Y를 고무줄을 뺐어요. 오, Y가 엄청 멋있죠. 자, Y에 코어로이드가 있죠. X는 코어로이드가 있어요. 이거 빼기 어렵네요. 나와. 자, 뭐죠? 잘못 꼈나? 자, Y를 코어로이드를 나오겠습니다. 이걸 누르고 빼고. 자, Y 코어로이드입니다. X랑 X 코어로이드. 오, 형제네요. 들어가야죠. 자, Y를 자동차 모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Y를 자동차 모드로 했습니다. 그리고 바퀴도 움직이고 여기 지랭이. Y는 X는 진짜에서 멋있고, 잠시만요. 코어로이드 꼈습니다. 아예, 로봇 모드에 실패해서 죄송해요. Y가, 자, Y를 로봇 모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봇 Y Transformation. 자, 이렇게 Y를 변신했어요. Y는 필살기 해보도록 Y 소니 에어백, 에어백. Y 소니킹, 소니킹. 와, Y 소니 실드, 소니 실드. Y 썬더볼트, 썬더볼트.
Y 소닉 스핀, 소닉 스핀. Y 소닉 터보, 소닉 터보. Y 소닉 스핀, 소닉 스핀. 자, X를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봇 X Transformation. 코로이드를 빼주시고 로봇 모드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X를 로봇 모드를 했습니다. Y랑 비교하면 이거 Y 관절이 너무 약해요. 혹시나 크기가 X가 커요. 근데 X는 Y가 X가 화나면 Y를 혼뚜를 대죠. 이렇게. 그래서 근데 설명서에 타이탄으로 만들어야 돼요. 자, SY를 타이탄 만들었습니다. SY integration. 자, X를 자동 모드에서는 또봇 모드. 뭐가 잘못 꼈어요. 아, 안 부러졌네. 자, 타이탄 만들 때 누구야? 자, Y를 하면 잠시만요. 잠시 타이탄이 완성이 됩니다. 오, 자, 얘네들 분리할게요. 자, 분리를 했습니다. 오늘 리뷰했던 또봇 Y를 리뷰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봇 Z를 리뷰하겠습니다. 오늘도 김바!